안녕하세요. 냥이홀릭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고양이들의 먹거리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뤄볼 건데요. 우리 집사님들 고양이는 사람 음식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요즘 고양이들 사료를 보면 휴먼 그레이드 막 이러면서 사람이 먹는 재료를 사용했대요. 그럼 사람 음식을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는데 정리는 좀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오늘 영상은 이 부분을 시작점으로 고양이들의 먹거리 얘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집에 있는 고양이들 사료랑 캔의 성분을 볼까요? 사용된 재료들이 닭고기, 연어, 소고기, 참치, 오리, 무슨 허브, 콩류 이런 거예요. 이 중에서 사람 못 먹는 거 없어요. 사람용 고기, 고양이용 고기, 사람용 야채, 고양이용 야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아니잖아요. 사람이 먹는 음식을 고양이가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은 사람이 먹는 식재료를 고양이는 먹을 수 없다는 걸 의미하지 않아요. 문제는 사람은 잡식성이죠. 뭐 이것저것 다 먹어요. 고기도 먹고 채소도 먹고 어떤 분들은 젊었을 때 철도 씹어 먹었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밤마다 이슬을 드시기도 하고 암튼 사람은 지구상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것들을 먹어요. 그에 비해서 육식동물인 고양이들이 먹을 수 있는 지구상의 재료는 사람보다 그 범위가 적은 거죠. 그리고 육식동물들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 밸런스는 사람과 달라요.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 사람들은 지구상의 재료들 그냥 안 먹죠. 뭐 넣고 뭐 넣고 지지고 볶고 삶고 굽고 그렇게 요리라는 걸 해서 먹어요. 즉, 사람 먹는 거 고양이가 먹어서는 안 된다는 말은 음식에 들어간 재료들 중에서 고양이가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 음식에 들어간 양념들 역시 고양이가 먹어선 안 되거나 고양이가 먹기엔 과량인 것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일단 고양이는 뭐를 먹어도 안 되는지를 확실히 몰라요. 잘못 먹였다가 탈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미 검증된 시중의 먹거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구운 삼겹살은 고양이들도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육볶음은 안 되죠. 그리고 삼겹살을 구웠다고 해도 쌈장 찍고 소금 찍어서 고양이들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금쪽 같은 고양이 아침 저녁으로 소고기랑 삼겹살이랑 구워서 줄 거야 라고 다짐하면 또 안 돼요. 많은 지구상의 먹거리들은 단순히 그 자체로 고양이들에게 독이 되기보다는 주식으로 먹거나 자주 먹게 되었을 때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거든요. 바로 이 부분에서 문제가 복잡해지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고양이들의 먹거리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고양이들은 모든 육류와 생선류를 먹을 수 있어요. 생으로도 먹고요. 익혀서도 먹어요. 특히 고양이와 생선은 마치 영혼의 단짝인 듯 묘사되기도 하죠. 사실상 절대 다수의 고양이들은 생선, 그 중에서도 참치를 겁나 좋아해요. 참치는 다른 생선들에 비해서 향이 강하기 때문에 참치 맛에 길들여진 고양이는 담백한 향을 가진 다른 육류들에 대한 기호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애들은 참치 treat만 보면 눈이 뒤집히는데 똑같은 생선인데도 연어나 대구 treat은 잘 안 먹어요. 뿐만 아니라 참치에는 불포화지방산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서 고양이들이 참치 자주 먹으면 속이 부대껴요. 아, 대사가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럼 참치만 주의해주면 될까요? 아니에요. 생선류가 고양이들의 주식이 되면 티아민이라는 영양소가 결핍이 돼요. 티아민 결핍은 치명적인 운동장애를 비롯해서 여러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또한 참치를 비롯한 등푸른 생선이 주식이 되면 비타민 E가 부족이 돼서 고양이들은 황색 지방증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따라서 생선은 고양이들의 인기 먹거리지만 결코 삼시세끼 생선만 먹는 고양이들은 건강할 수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세심한 우리 집사님들 합리적인 의문이 생겨요. 어? 건사료도 보면 연어, 어떤 사료는 참치, 고등어 들어간 생선 베이스 사료들이 있는데 이 사료들만 먹이는 것도 위험하겠구나 라고요. 시중에 나오는 생선 베이스의 주식 사료들은 생선 베이스가 가진 영양 불균형을 보조하기 위해서 다른 영양소와 재료들을 추가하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생선이 가지고 있는 영양 불균형과 부작용들은 오직 생선을 주식으로 혹은 자주 먹었을 때 문제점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사님이 주식으로 홈메이드 푸드를 주시겠다고 아침에 고등어 구워주고 점심에 참치 타다기 해주고 저녁에 연어 생식해주시면 우리의 영양실조 걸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시중에 나오는 고양이들의 주식들은 원재료가 가진 영양소에서 부족한 부분들은 첨가물을 이용해서 밸런스를 맞춰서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닭고기로 요리를 해요. 근데 그냥 한 끼 먹을 거라면 갖은 양념을 비롯해서 맛으로만 승부하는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요리를 못하는 사람들은 마법 스프가루 막 넣고 그러잖아요. 맛있게만 하려면 수단과 방법을 덜 가려도 돼요. 그런데 이 닭고기를 몇 개월 동안 먹는다고 하면 얘기는 달라지죠. 영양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다른 재료들을 첨가하거나 영양제를 첨가해야 돼요. 그런 과정에서 당연히 기호성과 영양 밸런스와의 타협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같은 닭고기 캔이라도 고양이들은 간식용 닭고기 캔을 더 좋아한다는 거죠. 간식캔은 영양소 눈치 볼 필요 없이 더 향기롭게 더 맛있게 만들어도 되니까요.
아무거나 목구멍으로 넘기면 안 되는 고양이들에게 당연히 위험한 식재료들이 있죠. 제 이전 영상 중에서 고양이들에게 위험한 식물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거고요. 오늘은 고양이에게 위험한 식재료는 항상 위험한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대표적으로 양파, 파, 마늘 등은 고양이뿐 아니라 강아지에게도 주의를 해야 하는 위험한 먹거리예요. 이 채소들을 먹게 되면 적혈구가 파괴되어서 빈혈이 발생하고요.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르기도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먹으면 안 되고 먹은 것이 발견이 되었다면 바로 동물병원으로 달려가셔야 돼요. 그리고 허브 중에서도 먹었을 때 위험한 식물들이 꽤 많고요. 그런데 말이죠. 고양이들의 대표적인 영양제인 마이뷰를 가지고 계신 집사님들, 마이뷰의 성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마늘 들어있다고 딱 적혀 있어요. 방금 이 여자가 고양이들이 마늘 먹었으면 당장 병원으로 달려가라 그랬잖아요. 그럼 마이뷰 먹은 고양이들 병원으로 달려가야 할까요? 게다가 오메가3 영양제라고 알려져 있는데 카놀라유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 고양이들한테 평소에 카놀라유 안 먹이죠. 카놀라유는 콜레스테롤이 최적화되어 있고 향이 적어서 기호성의 영향을 덜 받아요. 그래서 고양이들의 홈메이드 푸드 레시피에도 자주 등장을 하죠. 하지만 카놀라유는 식물성 지방이에요. 당연히 육식동물의 고양이들은 식물성 지방보다는 동물성 지방이 더 적합하죠. 그리고 마늘의 경우 필요 이상 먹었을 때 적혈구를 파괴시키는 위험 부담이 있지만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전문 허브 therapist들이 자주 사용하는 식물이에요. 근데 마이뷰 영양제죠. 주식으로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영양제는 필요한 영양을 보충하는 정도로만 소량 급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위험한 식물 중에서도 약효 때문에 아주 소량씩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잘 모르면 절대 식재료를 직접 이용해서 임의대로 급여하지 말기로 해요. 많은 집사님들이 우리 고양이들 좀 더 몸에 좋은 거 먹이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고 계세요. 건사료를 부어주면서도 애들한테 미안한 마음도 막 들고요. 근데 많은 수의사 선생님들이나 관련 전문가들이 자연식은 영양 불균형의 위험이 크다고 하니까 항상 고민이 돼요. 일단 건사료의 가장 막강한 장점은 영양소가 최적화되어 있다는 거죠. 사료를 급여하면서 안전한 실내 생활을 하는 고양이들의 평균 수명이 현저하게 길어졌어요. 하지만 건사료 급여가 가지는 심각한 단점이 있는데요. 생고기에 비해서 건사료는 빨리 포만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많이 먹게 되고요. 또한 수분을 따로 보충해줘야 하기 때문에 음수량을 늘려야 하죠. 근데 얘네 물 먹는 양이 시원치 않아요. 정수기다 뭐다 해서 어느 정도 물을 더 많이 마시게 유도를 해줄 순 있지만 물 많이 안 마시는 건 얘네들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집안 내력이거든요.
유독 집안 전통을 철저하게 잘 따르는 애들은 물을 더 안 마셔요. 이런 아이들은 방광염에 슬러지가 쌓여서 방광염이 걸리거나 신장 질환을 앓게 되기 쉽겠죠. 이에 비해서 홈메이드로 촉촉하게 만든 자연식은 훨씬 더 좋은 먹거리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홈메이드 자연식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역시 영양 불균형이죠. 요리를 하는 건 쉽지 않아요. 게다가 같은 음식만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다양한 식재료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음식을 만들어내는 건 더 쉽지 않죠. 그런데다가 영양적으로 완성된 건강한 먹거리를 매번 다양하게 만들어내는 거, 생각만 해도 속이 울렁거려요. 전 세상에서 요리하는 게 제일 싫거든요. 그런데 신선하고 안전한 식재료는 무조건 건사료보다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고양이들은 일단 사람에 비해서 먹을 수 있는 옵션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양한 식재료를 사용하는 데 한계가 있고요. 집사님이 고양이들에게 필요한 영양소와 비율을 꾸준히 공부하지 않으시면 집사님의 정성스러운 자연식은 고양이들의 건강을 담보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식을 해보고 싶은 집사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신선한 육류로 화식이던 생식이던 고양이들의 끼니를 직접 만들어주신 것 자체는 전혀 문제 없어요. 처음엔 안전한 육류와 안전하다고 알려진 식재료로만 시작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전 건사료와 자연식을 병행하시면서 집사님의 영양학적 지식이 올라가는 정도에 따라서 자연식의 비중을 올려가시는 걸 권해요. 처음엔 간식캔 대신에 집사님이 만들어주시는 닭가슴살, 소고기, 연어 이런 거 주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아이들의 주식으로 완벽한 자연식을 하려고 하시다가는 집사님 이번 생엔 자연식을 기약할 수 없어요. 어떻게 뭘 넣고 만들었는지도 확실치 않은 간식캔보다 닭고기 굽거나 삶아서 가쓰오부시만 비벼줘도 훨씬 더 건강한 간식거리가 될 거예요. 제가 다음 시간에 고양이들의 자연식 중에서도 화식과 생식에 대한 부분을 따로 떼어서 영상으로 준비를 할게요. 오늘 영상에 화식이랑 생식 얘기를 넣었더니 20분이 넘어가더라고요. 우리가 고양이를 위한 영양제를 고를 때 항상 고양이용인지 강아지용인지 사람용인지를 확인을 하죠. 당연히 이렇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영양제는 한 가지 영양소가 아닌 질환이나 상황별 효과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영양소들을 조합해 놓은 거거든요. 사람에게 필요한 각각의 영양소량과 고양이에게 필요한 각각의 영양소의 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사람 먹는 종합 비타민 고양이 주면 큰일 나요. 종합영양제는 사람에게 하루 동안 필요한 영양 비율을 맞춰서 조합을 해놓은 거죠.
사람용 종합 영양제를 조그맣게 잘라서 쓰면 안 되냐면서 융통성을 발휘하셔도 안 돼요. 사람과 고양이는 하루 동안 필요한 영양소의 양만 다른 게 아니라 필요 영양소의 비율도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영양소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예를 들면 항산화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E의 경우에 사람용 비타민 E, 강아지용 비타민 E, 고양이용 비타민 E가 다를까요? 아니에요. 다 똑같은 비타민 E예요. 그러니까 집사님이 고양이에게 필요한 특정 영양소의 하루 필요량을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이런 개별 영양소는 사람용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의 경우에 생식을 병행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개별 영양제가 집에 많은데요. 오메가3나 유산균 그리고 타우린을 비롯한 개별 비타민은 모두 사람 거를 이용해요. 제가 제약회사 직원이 아닌 관계로 확신에 차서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사람을 위한 영양제가 가격도 더 높고 안정성이나 효과가 더 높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개별 영양제는 사람용을 사용을 하고요. 면역 강화 영양제나 종합 영양제는 고양이용을 사용해요. 요즘 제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캣닙을 먹이는 부분에 대한 건데요. 요즘 캣닙 티백들도 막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짬짬이 언급한 적이 있는데 캣닙은 일부러 먹이지 마세요. 캣닙은 향을 이용해서 기분을 도취시키는 용도지 캣닙 자체는 고양이들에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식물에 해당되지 않아요. 캣닙을 과량 먹게 되면 설사나 구토 등의 소화기 증상을 보일 수 있거든요. 건조 캣닙 냄새를 맡으면서 소량씩 핥아먹게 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 캣닙을 사료에 토핑으로 뿌려주고 티백으로 우려먹게 되면 당연히 안전을 장담할 수 없겠죠. 우리 사람도 물 많이 마시는 거 좋다고 하루 마실 물을 커피나 콜라로 계속 대체하면 안 좋잖아요. 그리고 고양이는 육식동물이에요. 식물을 조금씩 씹어보고 먹어볼 순 있지만 얘네들 오장육부가 식물을 소화시키는 용도로 발달하지 않았어요. 우리 고양이들 캣글라스도 좀 먹고 나면 토하죠. 이렇게 토하면서 위장 속의 털들도 같이 토해내요. 고양이들에게 식물은 영양소를 섭취하고 소화시키는 기능보다 해감의 기능이 더 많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엔 고양이들의 화식과 생식에 대한 내용으로 돌아올게요.